이 사주를 풀어봅니다. 이 사주는 계해년에 태어나서 계해월 신축일 신묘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예, 목이 하나요, 화가 없어요, 토가 하나요, 금이 두 개, 수가 네 개, 여덟 자로 됐는데 사주가 아주 아주 불편한 사주가 됐습니다. 신금일주가 해월에 묘시에 태어나서 너무나도 추운데 불어넣고 물만 천지가 된 사주인데 사람이 지금 서른일곱 살 돼지띠, 기미년에 살고 있고 금년에 기해년인데 운이 많이 불편합니다. 충미충이 돼 있어서 관재수가 있다. 문서에 흉이 있다. 그래서 현재 감옥가에 있는 사람인데 사주가 이렇게 태어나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항상 얘기지만 이렇게 똑같은 글자가 나란히 나란히 있는 것은 아주 흉이에요. 근데 글자가 하나도 아니고 세 개씩 똑같은 글자가 왔으니까 너무나도 불편한 사주다 이럽니다. 아, 이제 형기를 다 마치면 나와가지고도 오십 대 가면 정사운이네요. 정사운에도 아주 나쁩니다. 그때도 관재수가 우알로 관재수가 먹으니까 그때도 또 한 번 이기가 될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은 역마살이 두 개가 있으니까 많이 활약을 하는데 식상이 많은 사람들은 남자들은 관재수를 반드시 조심해야 됩니다. 예. 수국화를 하는데 법을 무시하는 겁니다. 법을 무시하다가 당하는 건데 젊은 나이에 감옥에 가게 돼 있으니 얼마나 부모들은 놀래며 짧게 갔다 오면은 또 그것 때문에 개가 청산해 가지고 잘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야말로 인생 공부하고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운이 앞으로 좋아지면은 그럴 수도 있지만 운이 나빠지면은 오히려 역효까지 거기서 잘못 배워가지고 교도소 동기들하고 사건이 만드는 경우가 뉴스에서 가끔 접합니다. 기미대운은 너무나도 나빠서 상당히 문제가 되고 사주 자체가 안 좋은 사주인데 에, 참 문제가 상당합니다. 아이고 참. 그 이 사람은 이제 사자가 운이 오면 안 되는데 사자가 오면 안 되는데 인묘진사 어, 이십삼 년 진사 이십오 년, 이십오 년 되면은 또 사운이 들어오니까 또 그때 가서도 큰 풍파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갑진, 을사, 을사년 가면은 사해충, 을신구 가니까 그때도 문제가 되고 오십 대 가도 문제가 되고, 그래서 편할 날이 없다. 참말로 편할 날이 없다. 예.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사나요? 참 문제 문제입니다. 문제 문제인데, 아이고 참 딱한 사주. 이렇게 사주가 구성이 되면 반드시 고생하게 돼 있고 또 반드시 운을 치게 돼 있어요. 이런 사주는. 예, 너무너무 글자가 연결이 잘못되니까. 그래서 까마득한 사주인데 참 안타까운데 운한지 잘못 가니까 문제고, 그, 그나마 일 년짜리 운으로 보면 내년이랑은 조금 낫습니다. 조금. 예. 경자년은 그래도 좀 나아요. 아이고미 참 어떻게 사주가 이렇게 구성돼 가지고 감옥까지 가고 그렇게 고생을 할까요? 그래서 오행이 골고루 있어야 되지만 여기서 이제 오행으로는 이제 화가 하나 빠졌지만은 그게 화가 어, 관입니다. 관. 직업이고 직장인데 그게 없으니까 이거 문제가 되고, 또 있어도 그걸 때리는 글자가 너무나 많다 보니까 또 흉이 되고, 어쨌든 참 사주가 잘못된 구성이 돼서 더군다나 또 인자고 화라는 것이 공만가에 되다 보니까 더군다나 직장 문제, 직업 문제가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화를 치는 글자가 어, 계해, 계해가 너무나 많이 있어서 어, 이런 사람들은 법을 무시하다가 관재수로 인해서 구속되기 십상이다, 이렇게 봐지는 거예요. 음, 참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어쩌겠습니까? 팔자소관이라고 팔자대로 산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 이 사람은 상문살이나 조객살이 많이 가지고 태어나서 상갓집도 참 조심해야 사줍니다. 살면서 상갓집 갔다 오면 하도 재수없는 일, 안 좋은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어, 여기까지만 합니다. 구독을 좀 부탁합니다.